오월 이십칠일 아침 묵상 본문 말씀과 묵상의 글 읽으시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사무엘상 십구 장 팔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또 전쟁이 일어나니 다윗은 출전하여 블레셋 사람들과 싸웠다. 다윗이 그들을 쳐서 크게 무찌르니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 앞에서 도망쳤다. 그런데 사울이 창을 들고 공중에 앉아 있을 때에 주님께서 보내신 악한 영이 또 사울을 강하게 사로잡았다. 다윗이 수금을 타고 있는데 사울이 창으로 다윗을 벽에 박으려고 하였다. 다윗이 사울 앞에서 피하였으므로 창만 벽에 박혔다. 다윗은 도망하여 목숨을 건졌다. 바로 그날 밤에 사울이 다윗의 집으로 부하들을 보내어 그를 지키고 있다가 아침에 죽이라고 시켰다. 그러나 다윗의 아내 미갈이 그에게 당신은 오늘 밤에 피하지 않으면 내일 틀림없이 죽습니다 하고 경고하였다. 미갈이 다윗을 창문으로 내려보내니 다윗이 거기에서 달아나서 목숨을 건졌다. 한편 미갈은 집 안에 있는 우상을 가져다가 침대에 누이고 그 머리에는 염소털로 짠 망을 씌우고 그 몸에는 옷을 입혔다. 사울의 부하들이 다윗을 잡으려 오자 미갈은 남편이 병이 들어서 누워있다고 말하였다. 그러자 사울은 다윗이 정말 아픈지 확인하여 보라고 그 부하들을 다시 보내면서 자기가 직접 죽일 터이니 그를 침대째로 자기에게 들고 오라고 하였다. 부하들이 와서 보니 침대에는 집 안에 있던 우상이 누워 있었다. 머리에 염소털로 짠 망을 씌운 채 뉘어 놓은 것이었다. 사울이 미갈에게 호통을 쳤다. 네가 왜 나를 속이고 원수를 빠져나가서 살아날 수 있게 하였느냐. 그러자 미갈은 다윗을 빠져나가지 못하게 하였다가는 다윗이 자기를 죽였을 것이라고 사울에게 대답하였다. 아멘.
사울은 다시는 다윗을 해치지 않겠다고 하나님께 맹세까지 했지만 다시 다윗을 죽이려 합니다. 그는 다윗을 향해 단창을 던졌고 그것은 벽에 박힙니다. 다윗은 사울을 피해 도망치게 됩니다. 십 절에 박혔다와 팔 절에 쳐서 크게 무찌르니는 같은 단어이고 십 절에 도망하여와 팔 절에 도망치다도 같은 단어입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의 적인 블레셋과 싸우고 있지만 사울은 이스라엘의 영웅 다윗과 싸우고 있었습니다. 사울 왕이 해야 할 일은 이스라엘의 블레셋 손에서 구해내는 것이었지만 지금 사울은 자신의 개인적인 감정인 시기심, 두려움에 사로잡혀 자신의 본분과 사명을 잊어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은 그리스도인으로 죄에서 자유롭게 되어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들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탐심과 이기심에 사로잡혀 죄 속에 얽매여 세상의 걱정과 두려움, 내 감정에 사로잡혀 우리의 본분은 잊은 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 학창시절 이런 경험이 혹시 있지 않으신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시험 공부나 아니면 숙제, 뭐 개인 공부를 하려고 이제 공부해야지 라고 결심하고 마음도 그렇게 어, 굳게 세우고 어, 방에 들어갔지만 어느 순간 내 모습을 보면 다른 일에 몰두하고 있는 내 모습을 한 번쯤은 발견해 보시지 않으셨나 한번 어, 질문해 봅니다. 아, 우리의 인생에서도 그렇죠. 그리스도인으로 해야 될 것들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해야 할 것들은 잊어버린 채 덜 중요한 것에 집중하며 그렇게 하루하루를 그런 허무한 것에 몰두하며 사는 우리의 모습은 아닌가, 오늘 우리의 모습을 한번 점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읽어보면요, 무언가 열중하고 있는 사람은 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바로 사울 왕이죠. 그의 본분은 왕이었습니다. 나라와, 나라와 백성을 보살피는, 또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 뜻을 순종하고 감당해야 하는 것이 이스라엘의 왕된 사울의 역할이었습니다. 하지만 전혀 그것과 상관없는 일에 열중하고 있는 모습을 오늘 보게 되죠. 다윗을 죽이고자 몰두합니다. 왜 그럴까요? 자기의 생각과 감정에 사로잡혀서. 오늘 성경에 보면 악한 영의 역사라고 하지만요, 예, 항상 마귀는 누구든지 우리를 유혹하고 엉뚱한 걸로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 마련이죠.
사울이 자신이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잃어버리니까요, 그러한 감정과 생각에 사로잡혔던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이기에, 그쵸, 내 생각과 내 감정에 어, 빠질 때가 있습니다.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지만 그 감정과 생각, 내 주관으로 하는 그 흥미가 인생의 중심이 될 때에 우리는 너무나 위험한 상태임을 어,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 서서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생각을, 우리의 인생의 방향을 점검하며 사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 묵상과 같이 하나님과의 시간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으로 살지 못할 때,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우리의 인생을 계획하고 나아가지 못할 때 우리는 육으로 살, 살아갈 수밖에 없고, 그것은 너무나 피폐하고 허무한 인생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 열심히 사는 거 중요합니다. 집중하는 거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 기준이, 그 중심이 무엇이냐? 우리가 항상 점검하며 나에게 질문하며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사는가? 내 생각, 기준, 내 감정으로 사는가? 그것의 결과는 너무나 다르다는 것을 오늘 기억하시고, 오늘 우리가 언제나 점검하고 주님을 바라봄으로 주님의 뜻 가운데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그리스도인답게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며 우리 해할 길 환하게 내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며 순종하는 일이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 사 절입니다. 우리 받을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는 성케 하시리라. 의지하며 순종하는 길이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님, 우리가 육신의 옷을 입고 살아가기에 우리가 조금만 방심하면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감정이 나를 지배하오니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모든 상황 가운데 주님의 말씀 앞에 서서 우리의 길과 방향을 점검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위에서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의 모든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